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인범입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오늘은 여러분들 무거운 주제로 이야기하는 거 말고 저희 슬롯 제보 쪽으로 이제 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여러분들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 게임을 하시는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안 하시는 분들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슬롯이나 뭐 바카라, 라이트닝 바카라라든지 풍성한 바카라든지 이벤트성이 있는 게임쇼라든지 여러가지로 잭팟이나 뭐 그런 거 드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여러분들 저희한테 제보해 주시면 저희가 기프티콘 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문의만 주셔도 영상 그냥 저희한테 보내주시기만 해도 그냥 기프티콘을 지급해드리고 있으니까 한 번씩들만 문의 주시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는 바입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저희 이제 회원들도 그렇고 이제 막 연락 오셔서 나 이렇게 슬롯 됐다, 잭팟이 터졌다 하시는 분들이 이제 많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닉네임이랑 이름이랑 이렇게 축하드립니다라고 적어두기도 하고, 인범이가 이제 슬롯 쪽으로 여러분들 움직이고 있습니다. 원래는 바카라만 하다가 요즘에 슬롯에 대한 메리트가 좀 있기 때문에 제가 좀 하게 되었어요. 왜냐면은 좀 회원분들이 잭팟이나 이런 거 터질 때 제가 기분도 좋고 저도 기분이 좋고 회원분도 기분이 좋고, 뭐 굳이 저희 사이트에서 이용하시는 그런 슬롯 제보 영상이 아니어도 그냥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사이트에서 슬롯 잭팟 영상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편안하게 저희한테 문의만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여러분들 조금 많아요. 아직까지도 제보를 해주시는 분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저희가 좀 너무 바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사랑이라고 생각해요. 슬롯 제보 영상 여러분들 뭐 프라그마틱 슬롯이 굳이 아니어도 다른 게임이어도 뭐 에볼루션 슬롯이라든지 다른 슬롯 쪽으로 잭팟이 터진 영상이어도 너무 좋고요. 그러다 보니까 분야가 많다고 생각해요. 굳이 슬롯만 제보를 굳이 안 하셔도 됩니다. 네, 뭐 라이트닝 바카라에서 뭐 100만원을 걸었는데 뭐 1억이 당첨됐다, 뭐 이런 것도 제보해 주셔도 되고, 여러 가지로 여러분들이 저한테 이런 영상 같은 거를 주시면은 제가 그거를 또 요리라고 하죠. 네, 요리처럼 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기프티콘을 드리는 만큼 이 영상을 좀 소중하게 저희가 편집을 해서 인스타나 쇼츠로 좀 올리고 있습니다. 많은 사랑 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여러분들 슬롯 잭팟이 터졌는데 뭐 먹튀를 당하셨거나 이러신 분들이 있어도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제가 해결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해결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어려운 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어차피 이 바닥은 여러분들 알 사람들은 다 알기 때문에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그러다 보니까 굳이 슬롯 제보 영상이 아니어도 여러분들의 뭐 고충이라든지 이런 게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1분 1초 아까우신 여러분들한테 제가 빠르게 빠르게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주소창에다가 여러분들 inbam.com 검색하셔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항상 많은 사랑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